저는 그때 쎄했어요. 왜 쎄했냐면 아, 이거 호러다.
어.
내가 모르는 이유가 있다. 어.
왜 이렇게까지 하는지.
내가 모르는 이유가 있다. 후보 등록 세 시 시작해가지고 한 시간 만에 닫잖아요. 한 사람만 받고. 이것만으로 소송감이고 소송감 집니다. 본안에서.
그럼요.
왜 이렇게까지 무리수를 두지? 원래 정치권의 유력한 가설은 쌍권의 권력 유지 욕구, 당권, 저도 그렇게 생각했고 다들 그렇게들 얘기해왔는데 이거 너무 위험한 짓이거든요.
그냥 당권 문제. 가도 가도 너무 갔어요.
본안 소송 가면 진단 말이죠. 우선 이렇게 하려면 법원부터 자기 편이라는 확신이 있어야 돼요.
예.
근데 실제로 법원에서 김문수 후보가 가처분 신청한 거 기각해버렸어.
기각했죠. 예.
그리고 한덕수가 후보 등록 기간에 당적 변경 안 된다는 규정이 있는데 이걸 위반했단 말이죠.
네.
근데 선관위가 바로 괜찮다고 답을 냅니다.
맞아요. 일단 후보 등록 기간에 당에 입당하고 대선 후보 등록하는 건 위반이 아니다라고 해석을 했습니다.
라고 자기들이 순식간에 유권 해석을 내가지고 어?
그죠.
이것도 위반이 아니야? 입당은 변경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당에서 저 당으로 가는 건 안 되는데 새로 당, 당적을 취득하는 건 괜찮다라고 해석을 한 거죠.
그건 말이 안 돼요. 아니 그건 말이 안 되는 게 그것도 변경이잖아요. 음. 근데 선관위원장이 대법관이잖아요. 법관, 법원. 이거 참으로 이상하다. 저는 저 대목에서 어, 저들은 한덕수 후보가 되면 대통령으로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구나.
음, 음.
내가 모르는 어떤 방법으로. 윤석열 역시 한덕수가 될 걸로 알고 있었던 걸로 보여요. 왜냐하면 전당원 부결 직후에 윤석열, 윤석열 김문수 지지선언이 나오거든요.
<laughs> 네.
근데 이제 그 중간에 보면 이런 문구가 나옵니다. 읽어보세요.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셨던 분들 또한 이 과정을 겸허히 품고 서로의 손을 맞잡아야 합니다.
이게 맥락이 안 맞잖아요. 이게 전당원 투표에서 부결될 만큼 가장 열성적인 국민의힘 당원들조차 이건 해도 해도 너무한다고 부결시킨 이 방법으로 어떻게 대통령이 돼요? 안 돼요. 정치의 문법으로는. 그럼 남는 게 정치의 문법, 문법 바깥의 수단이잖아. 예를 들면 이재명 암살. 여, 여보세요?
네, 봉지욱입니다. 네, 뉴스타파 봉지욱입니다.
그 봉지욱 기자가 입수한 제보 내용이 있죠. 좀 알려주세요.
예, 그, 그러니까 제가 듣기로는, 어, 국가정보원 출신 오비들, 어, 그쪽에서 이제 뭐 얘기들이 들리는 것인데요.
예.
유효 사거리가 한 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저격용 총을, 어, 밀반입해서, 어, 뭔가 지금 진행이 돼 있는데, 그것과 관련한 첩보를 국정원이 입수해서, 어, 지금 찾고 있다.
예. 음.
그래서 이제 그게 그, 그러니까 러시아 그 저격용 총 밀반입된 루트와 그 사람들이 어느 정도 특정이 된 것 같고, 그 사람들을 지금 색출하고 그 추적하고 있다 그래요.
음. 어, 추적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모르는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 이유를 모르니까 이제 피엠씨 그룹, 피엠씨